그러면은 어, 롤을 하면은 한 판만 하기는 좀 애매하니까 아리로 일 승 켜낭? 아, 코스프레여도 이거는 쉴 수 없지. 롤은 못 쉬죠. 와, 근데 아리로 이 연승 어떻게 하지? 해본 적이 없는데? 비슷하죠? 비, 비슷하죠? 씨, 오늘은 방송 진짜 빨리 하고 싶은데. 나이스. 감정까지. 딜교 나빼디? 어, 나쁘지 않다. 아, 대포는 나쁘다. 대포는 좀. 아! 아, 왜 이렇게 손이 꼬이지? 아, 미치겠네. 아이씨, 타워 맞았으면 안 되는데. 아이씨. 아. 나이스! 어신 없지만 그래도 좋았다. 어허, 나이스! 단식 아림. 약간? 아, 제가 첫 판이라, 예. 오, 나이스! 버스 메타 가자! 어차피 궁 있으니까. 어휴! 아슬아슬 세이프. 궁 돌 때까지는 조금만 살리자. 나 풀도 없으니까. 집중, 집중. 톡! 아이씨!
진짜 재미좀
나이스! 봤습니까? 나의 매혹디? 아, 니가 킬을 왜 먹어? 내가 썼는데! 그래도 아까 잘 와줬으니까. 아이고야. 야, 나이스! 나 매혹 미쳤는데! 아, 근데 킬을 하나도 못 먹냐? 서포다리야? 어, 이거 야, 코스프레 하니까 매혹, 매혹이 잘 맞는다. 그냥 미드 밀어버리자. 와, 이 전령 없이 미드를 다 민다? 그렇지. 와. 자, 이러고 바로 bottom 내려가 줍니다. 너넨 뒤졌다. 왜 럭스가 나보다 센 거 같죠? 아, 애쉬 왔다. 이러면 뺄게요. 애쉬 궁 맞고 럭스 궁 맞으면 나 그냥 죽어가지고. 씨. 씨발아! <laughs> 뭐야? 마이야? 이게 마이충? 아, 나 좀 놀랬는데 존야도 안 써도 사는데?
와우, 미친! 돌아버렸네, 나 뭐야? 쌉캐리. 어, 나이스. 뭐하세요? 잠깐만, 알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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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리야. 그건 아닌 것 같은데? 나이스! 와, 알리 왜 이렇게 단단해요? 그게 아니고 맞네? 아, 뭐하냐, 얘들아. 나이스. 나이스. 와, 개캐리, 진짜. 어, 이연승 좀 쉽겠는데? 이 정도면은? 나의 것, 아이, 까비. mana가 좀 없어서 호응이 느렸다. 어, 나 플 쓰고 매우 못 맞췄으면은 진짜 개똥망인데 맞춰가지고. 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! 야홍! 오늘 근데 매혹 무슨 일이지? 매혹 너무 잘 맞추는데? 내가 이 딸피로 얘를 딸 수 있을 것 같은데, 얘들아? 씨, 요요요요요. 어, 나 생각보다 이연승 힘들지도? 그냥 일승 켜낭이라 할걸? <gasps> 뭐야? 공오공 뭐야? 공오공 뭐야, top? 나 이제 봤어요. 아, 이래서 희망이 없다는 거구나. 어? 어? top이 똥 뿌리고 갔는데? 진짜 게임에? 야, 너무하잖아. 어, 깜짝이야. 안녕. bottom에 두 명이야. 잡을 수 있어. 그렇지. 베인 굴러. 오, 나이스. 야, 선고 너무 좋았다, 야. 내가 두 명의 bottom에서 어그로를 끈 덕에 나이스. 이게 미드 라이너?